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한자리에 모아 알아보는 시간, 주간 커피 뉴스입니다. 지난주엔 이제 곧 시작될 장마를 준비하는지 날씨 변덕이 심했는데요. 우산 잊지 않고 잘 챙기셨나요? 그렇다면 지난주 커피업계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? 다시 카페에서 담배를 필 수 있다고 합니다. 바로 커피빈에 설치된 전자담배 전용 공간인 베이핑룸인데요. 한국필립 모리스는 지난 십일일 커피빈 코리아와 베이핑룸 설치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여 강남 지역 대표 매장 두 곳에 우선적으로 이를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. 베이핑룸이 설치된 곳은 강남역 먹자골목점과 포스코 사거리점 두 곳이며 비흡연자와 흡연자의 권리를 모두 보호하는 선에서 베이핑룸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전자담배를 이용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잘 알아두세요. 카페와 의류 판매를 결합한 매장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. 삼성물산의 디자이너 브랜드 준지는 플래그십 스토어에 펠트커피를 입점시켰고, 코오롱 에프엔씨는 시리즈 코너와 올보스트홈이라는 카페형 매장을 운영, 이 밖에도 편집샵 킴마마 마켓, 블랙야크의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나우하우스 등이 카페형 매장으로 운영되는데요. 사실 실제로 카페형 매장을 방문한 손님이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는 드물다고 합니다. 커피만 주문하고 사진을 찍은 후 의류 판매장은 보지 않은 채 나가는 손님이 대부분이며 심지어 의류 매장이 아닌 카페로 인식되는 경우도 있다는데요. 그런데도 패션업체들이 옷도 안 팔리는 카페형 매장을 여는 이유는 에스엔에스를 통한 마케팅 효과 때문입니다. 또한 카페를 통해 사람이 많이 몰려 하나의 플랫폼이 된다면 사업 역량을 확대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데요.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는 카페형 의류 매장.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? 아라비카와 함께 원두 시장을 양분하는 로부스타. 하지만 특유의 쓰고 투박한 맛으로 인스턴트용으로 많이 사용되면서 저급으로 인식되던 경향이 많습니다. 베트남에서 이 로부스타의 고급화를 꾀하고 있다고 합니다. 비밀은 바로 피베리에 있다고 하는데요. 피베리는 일반적으로 농작물의 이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게 정상이지만 베트남에서는 아예 피베리만 자라는 환경을 만들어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일반 원두보다 약 삼십 퍼센트 비싼 가격에 판매된다고 하는데요. 베트남에서는 이 피베리를 쿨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사실 아라비카 피베리와 비교하여 로부스타 쿨리는 고소한 맛이 더 강한 편인데요. 쿨리를 통한 로부스타의 고급화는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?
콜롬비아의 한 도시에 커피 이십 톤을 한 번에 담을 수 있는 컵이 나타났습니다. 콜롬비아 커피 생산의 중심지인 친치나에서 세계 최대 크기의 커피잔과 최다 인원이 참여한 커피 시음회가 열렸는데요. 행사 주최 측에서는 콜롬비아 현지의 커피 문화와 커피 농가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이 같은 행사를 기획했다고 합니다. 이번 시음회는 세계 최대로 기획된 만큼 기네스북 검사관을 대동해 기록을 측정했다고 하는데요. 측정이 모두 끝난 후에는 약 칠백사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콜롬비아 최고급 원두로 내린 커피를 시음하며 행사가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. 한편 기네스북 등재를 위해서는 좀 더 자세한 자료가 필요해 약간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하는데요. 과연 콜롬비아 친치나는 세계 최고의 커피 시음의 타이틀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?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. 음식물 관리, 건강관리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